이번 판에 안 나오면 진짜 난 죽을 때까지 결혼 못함. 유하 유하.
사녹에서 석궁 파밍하면 500 석궁 서브무기로 들고 top10 들면 1000개.
오케이.
철남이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석궁! 석궁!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어. 석궁! 석궁! 어! 석궁형 볼트가 나왔어. 가까운 곳에 석궁이 있을지도 몰라. 사람인가? 내 소린가? 어? 아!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석궁 나왔으면 쟤 이미 죽었지. 죽었지. 죽었어. 석궁! 석궁! 와, 진짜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어요. 원래 이런 쓰레기 집에 많이 있는 게 석궁 아닙니까? 이 집에 석궁 나오면 올해 안에 아니다. 뭘 또 거냐? 그러지 말자. 이 집 안에 있으면 올해 안에 남친 생김. 집 안에 있으면 올해 안에 썸탐. 이 집 안에 있으면 무결함. 아무것도 없다. 오케이. 릴솔딱 릴솔딱 신나는 노래.
유하 유하.
여기에 석궁 나오면? 헉! 아니 무슨 M24에 스크스가 있어. 나는 석궁 나오면 석궁 들어야 되는 팔자인데 진짜 너무하네. 여기 이 동네에, 요 길 건너 동네에 석궁 있으면 5년, 아, 3. 새끼야. 석궁 발견만 하고 싶다. top10 못해도 좋으니까. 아, 석궁 발견만 해도 너무 개란 말이에요. 잠시만. 여기 내 기억나는데 수로 있죠? 그 밑에 그 찌질한데 거기서 석궁 좀 본 것 같거든? 아니 어쩜 여기도 석궁이 없니? 난 석궁 하나만 주우면 행복해질 수 있는데. 아니 석궁만 줍고 죽는다니까? 아 진짜 진짜 힘들다. 석궁만 먹고 싶다 진짜. 아.
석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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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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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궁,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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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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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너 석궁 있냐, 인마? 석궁 있냐고! 아, 석궁을 못 먹어 시집을 못 가요. 응? 다 됐고 석궁 하나. 사람 소리. 다 됐고 석궁. 석. 쿵쿵쿵쿵쿵쿵. 와, 진짜. 아니, 석궁 하나가 이런 일도 안 나오냐, 진짜. 짜짜짜. 아니, 진짜 변태 새끼들 파밍 안 하고 존버 있는 거 보소. 아니, 석궁 진짜. 아, 석궁 요즘 채 안 돼? 미쳤어? 전설템이야? 전설템? 오늘 석궁 꼭 찾습니다. 이거 짜증나서 찾아야겠어. 저렇게 쏜다고? 카구팔이야. 오케이, 라카위 간다. 라카위에 석궁 있어라. 나라, 나라, 나라예. 제발 좀 나라예. 나와봐요. 아, 죽였다. 이걸 선입금을 한다고? 먹는다, 무조건. 석궁. 아하하하, 참나. 아하하, 석궁, 석궁, 석궁. 석궁아, 석궁아, 나와라요. 제발 좀 나와라, 예. 여기 석궁 나오면 올해 남친 생김.
없어요.
신발, 신발. 갑자기 릴리킹 고맙습니다.
아몰랑 남친 flag 때문에 안 나오는 거임. 암튼 그런 거임. 품키푸키읒.
이 집에서 남친 유하, 유하. 아니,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고? 여기 하나 죽이고 내가 거의 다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집에 있으면 원래 자반추! 이미요. 다음 집에 있으면 썸! 이만한 걸. 감사합니다.
이 집에 석궁 나오면 올해 남친 안 생김 하면 귀신같이 나오는 거 아닐까요?
석궁? 아, 진짜 없어? 여기 털렸는데 석궁 들고 간 건 아니잖아.
아니, 석궁이 그렇게 힘든 건가? 내가 그렇게 힘든 요구했나? 석궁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했는데 석궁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게 그렇게 힘들어요? 진짜 장난하시는 거예요 지금? 석궁이 장난이야? 미션이 장난이냐고. 하, 진짜 화난다. 내가 꼼꼼히 안 봐서 그런가? 아니 꼼꼼히 봐야 돼 이걸? 그냥 문 열었을 때 쓱 나오는 게 거지 같은 석궁 아닌가요 보통? 거지 같다 해서 그래? 아니 막 필수템 이런 거 된 거 아니지? 사녹 유저의 필수템 막 이런 거 된 거 아니죠? 아, 나 진짜 파밍 이거보다 잘할 수 없어요. 파밍 이거보다 잘 될 수 없어. 이거보다 잘 먹을 수 없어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번 판에 안 나오면 진짜 나 죽을 때까지 결혼 못함. 노처녀로서.
유하 유하.
자스슨 10개 감사합니다.
커리 가서 나오면 1000개.
아니 아까는 볼트라도 있었거든요. 볼트도 없어요. 아 진짜 에반데 안 나오는 건? 이번 판 되게 중요한데? 나 죽을 때까지 결혼 못함. 그 심지어 파밍 다 안 하면서 다녔는데도 파밍 심지어 괜찮음. 와 진짜. 아 이거 패치했나? 아 진짜. 오케이 그렇군요. 오케이. 너 석궁 있냐? 아이 개쓰레기야. 석궁도 안 갖고 다니냐고. 1킷 먹자. 아 진짜 견착 실화냐? 이거 클릭이 이상해. 아까 템도 안 먹어지고. 아 집이 없어. <laughs> 석궁 있어? 보인다. 저기 사람. 야, 다 먹네.
1등 하면 결혼을 허락합니다.